사실 오월이 가정의 달이기도 하지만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어린이날이 껴있기 때문인데요. 마켓 순위권에 올라있는 상당수의 게임들은 어린이들에 의해 높은 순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들을 사로잡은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 게임, clean road라고 하는 눈 치우는 게임입니다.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여름인데 뭔 벌써 눈을 치워. 눈을 이렇게 치워주고요, 사람들을 위해서. 야, 나와라. 이 자식들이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눈에 막혀있느냐, 중생들아. 그냥 이거 차들 꺼내주면 되는 거 아닐까? 좋았어. 아주 간단한 게임이다. 그야말로 어린이를 위한 삼따봉 게임이다. Today 미션이 있어요. 목표감을 세워주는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게임이다. 그리고 빠지지 않는 건 어린이들을 위한 브롤스타즈 광고. 차랑 부딪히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차랑 부딪혀도 상관없고 이렇게 고립된 애들만 구출해주면 된다. 이건 뭐야? 당근! 당근을 싫어하는 어린이들의 마음을 담은 건가? 아니, 주차를 이따구로 해놓으면 어떡해? 생각보다 컨트롤도 요구하고 사람들을 구한다는 선민의식도 기를 수 있다. 내 눈앞에 거슬리는 모든 것들 파괴한다. 어? 눈사람 이 자식! 아, 죽으면 강제로 광고 봐야 되네. 이것이 바로 컨트롤. 아, 어, 어려운데? New car를 한번 뽑아볼까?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두 번째 게임은 runrace 쓰리디입니다. 자, 달리기 게임인데요. 아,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점프를 합니다. 꼴찌가 죽는 그런 게임이다. 간단한 게임이네. 그쵸? 이겼다. 어떻게 하나같이 다 광고가 나오냐? 이렇게 사람들과 하는 건 아니고 컴퓨터랑 같이 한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소리가 없어가지고 조금은 심심하네요. 그리고 사람들이랑 하는 거면 더 좋았을지도 몰라. 그래서 아이의 순발력을 기를 수 있는 게임이다. 그리고 경쟁에서 이기면 이렇게 멋있는 춤도 춘다고? <laughs> 하... 아, 좋았어. 이번엔 좀 이길 수 있겠다. 멍청한 아, 건 나였고 또 졌어. 너 저작권 괜찮니? 재미는 있지만 소리가 없어서 좀 아쉽고 너무 광고가 많이 나와서 조금 짜증나는 게임이었다. 세 번째 게임, 주차의 왕입니다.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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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이게 엑셀이구만. 이게 브레이크인가 그럼? 자, 어린이들이 이걸 알까요? 이거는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가는 거. 네, 뒤로 가는 거고요. 자, 멈춘 다음에 파킹을 눌러줘요. 자, 드라이브를 놓으시고 엑셀을 좀 밟아주셔서 속도를 내서 여기 통과한 다음에 브레이크! 도로교통공단에서 만들었니 이거? 자, 이번에는 핸들을 조작해 볼 거예요.
자, 현실에서 똑같이 이렇게 두 번 돌아간다. 핸들과 브레이크, 엑셀을 잘 이용해서 주차를 하면 된다. 된 거 아니야? 오케이. 내가 장롱면허여서 운전이 좀 미숙해. 아, 이거 주차했다고 쳐줘. 아, 진짜. 아, 스크래치 낸 거는 보험사에 청구하세요. 어렵네, 게임. 자, 이렇게 주차하면 안 됩니다. 이건 나쁜 주차예요. 정말 현실에서 얼마나 주차가 어려운지 아이들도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 자연스럽게 박을 뻔했죠? 앞에 차가 지나가실 때는 이렇게 먼저 지나가라고 해주시면 되는데, 아니, 지금 뭐하는 짓이세요? 아니, 좀 앞으로 가세요. 빠지세요. 지금 주차잖아요. 아, 진짜 제 어린이날 주차장 지 거야? 나도 막어 씨. 띠띠띠띠띠띠띠띠. 아, 멋있는 차는 없네. 근데 멀티플레이어도 있어. 아, 잠깐만. 뭐야? 와, 저 사람 겁나 잘해. 어, 왜 이렇게 잘해? 나름 괜찮은 게임이었네요. 네 번째 게임, dress up. 옷 입히기 게임이에요. 얼굴형을 우리가 정해줘요. 그 다음에 볼터치. 아니, 물론 화장품을 사야 되긴 하지. 하지만 난 공짜 화장만 한다. 눈 색깔도 정할 수 있고, 눈썹 색깔도 정할 수 있고, 속눈썹도 정할 수 있고. 이건 뭐지? 뾰로롱 예뻐져라 예뻐져라. 음, 미안하다. 약간 패션 센스가 없어요. 네, 이런 젠장맞을. 애들한테 뭘 돈 주고 파는 거야 이 자식아. 어떤 드레스가 어울릴까? 깔맞춤이 사실 중요하지 않을까요? 있는 그대로 다 박어. 인생은 돈이야. 배경까지 정할 수 있다니 너무 좋아. 뭐 감상할 시간도 안 주고 광고를 트냐 이 자식아. 어? 야, 내가 맞는 거 어디 갔어? 화를 참고 페어리 꾸미러 갑시다. 공주님이랑 별 차이가 없네요. 요정이니까 요정처럼 꾸며볼게요. 어우, 미안해요 친구들. 어때요? 페어리 같나요 이제 좀? 자, 여러분, 요정도 백은 필요해요. 백이 최고니까. 예. 이때 사진에 잠깐 찍어요. 이래야지만 갤러리에 들어가는구나. 요새는 이런 핸드폰으로 옷 갈아입히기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 아니겠어? <laughs> 이번 게임은 find the difference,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 이 자식들이 지금 무한 짓이야. 지금 어린이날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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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틀린 거를 찾으면 된다. 불이 다르군, 쓰레기통이 다르군, 쪽지가 다르군, 컵이 다르군. 아이의 관찰력을 좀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닐까 싶어요. 그쵸? 안 보인다 싶으면 우측 상단에 힌트가 있는데 광고예요. 여기구만.
어마, 열 개의 스테이지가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생각보다 많네요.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다. 원래 눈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기가 쉬워요. 사이클롭스는 정말 이, 이런 게임 하기 힘들 거야. pinamatamaster. 이 내가 나서서 피나타를 쏴 죽여야겠어. 자, 한번 게임을 즐겨봅시다. 게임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녀석을 없애면 돼요. 정말 단순 클릭 게임이네요. 이런 게임을 클리커 게임이라고 하는데, 척척척척척척척척척척척 그냥 화면을 연타하시면 됩니다. 이야, 하뿜. 그리고 이렇게 돈을 모아서 점점 더 다음 무기를 사면 된다. 잡았다, 이 건방진 녀석. 근데 광고가 좀 많아요. 퍼퍼퍼퍼퍼퍼퍼퍼. drifty race, Tap to turn. 아, 한번 누르면 이렇게 드리프트를 한다. 탭, 탭. 좋은데요. 이 게임도 역시 소리가 없네요. 이것도 좀 광고가 많은데요. 자, 먼저 드리프트하고 죽어요. 차를 랜덤으로 뽑는구만. 차를 뽑았는데 씨, 피자차가 뭐야, 피자차가. 일단 보석으로 차 하나 뽑아봐. 짠! 이 차는 좀 괜찮다. 그리고 돈으로 코인 가격이랑 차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일단 게임이 좋긴 한데 소리가 없는 점하고 광고가 많이 뜬다는 점은 또 아쉽네요. 게임이 재미는 있을 텐데 말이지. 이번에 해볼 게임 멍멍 초성 퀴즈입니다. 이렇게 초성으로 나오는 거를 풀어주면 됩니다. 개, 개인정, 강아지, 당근. 이렇게 땡땡이가 되는 퀴즈를 푸는 그런 게임이다. 어때요? 간단하죠? 이것도 중간 광고가 있네요. 친구 많은 인기 많음 인싸. 나와는 반대. 어느 정도 아이의 창의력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게임이다. 두통, 치통, 생리통. 이거 모르지 않아 요새들? 어? 뭐야? 어린이날, 자전거. 어쨌든 많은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이의 두뇌 발달에 좋은 게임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서 마켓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어린이용 게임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하나같이 다 간단하고요. 손쉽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단점도 생각보다 명확했습니다. 단순해서 나중 가면 지루할 수도 있고 광고가 생각보다 많이 붙어있는 게임들이 많았어요. 건전한 게임들 위주로 많이 즐겨나가면서 혼자서만 게임하지 말고 부모님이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같이 건전한 게임 생활 즐겼으면 합니다.